제목으로 우리 목사님 말씀 전해 주시겠습니다.
우리 함께 인사해 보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봅시다. 우리 인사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봅시다. 아멘. 네. 제가 지난 수요일에 요 앞전 말씀, 11절부터 16절까지의 말씀을 통하여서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그 첫 번째 시간으로 먼저 말씀을 전했고요. 그때 당시에 우리가 살아계신 하나님으로서 현실 너머에 있는 하나님을 우리는 바라봐야 합니다 라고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우리가 살아계신 하나님으로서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으로 이전에도 계시고 현재에도 계시고 살아서 역사 계신 그 하나님을 우리는 바라보아야 합니다 라는 이야기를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이어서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라는 그런 말씀 속에서 우리는 무엇을 주목하면서 살아나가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딜레마라는 이야기를 들어보셨죠? 한 번쯤은 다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요. 이 딜레마라는 이 말은요, 그리스어에서 유래된 건데요. 그리스어의 두 개라는 의미의 디라는 그 단어하고요, 명제라는 단어의 레마가 합쳐진 합성어입니다. 그러니까 두 개의 명제가 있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한 가지의 명제가 있고 또 하나의 명제가 있는데 두 명제가 대개 서로 대립하고 있고 어느 것을 선택해야 될지 고민이 되는 상황, 이 상황을 딜레마에 빠졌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이죠. 네이버 지식인 그 사전에서도요, 보면요, 두 개의 판단 사이에 끼어서 어느 쪽도 결정할 수 없는 상태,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말로 흔히 진퇴양난에 빠졌습니다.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이야기합니다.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무엇을 선택해야 할지 나는 도저히 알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이 바로 딜레마에 빠졌다라는 그런 이 딜레마 속에 숨겨져 있는 의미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오늘 이 유대 형제들에게 이 딜레마와 같은 상황이 빠져 있습니다. 내가 하고 싶어서 했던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어진 상황이 정말 그렇게 되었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선택할 수밖에 없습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바로 17절 말씀입니다. 우리 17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 못하여서 그리하였으며 너희 관리들도 그리한 줄 아노라.
형제들이 알지 못해서 그랬고 관리들도 그러한 줄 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왜 그렇게 선택할 수밖에 없냐라는 이런 의문 속에 왜 이렇게 선택해야 하냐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들이 가지고 있는 지식 속에는요, 그들을 이 로마로부터 자신들을 구원해 줄 이 메시아는요, 정치적으로 오셔서 군사적으로 오셔서 그들을 다 무너뜨리고 다 정복하시고 자기들을 해방시켜 줄 왕으로 오실 분이 바로 메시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구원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런 메시아가 와야 되는데 예수 그리스도는 오셔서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냐면요, 19절, 18절에도 말씀하고 있지만 그리스도께서 고난을 받으셔야 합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많은 선지자들은요, 예수 그리스도는 고난을 받으셔야 하고요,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셔야 하고요, 부활하셔야 하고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다는 것은 어떤 의미를 담고 있냐면요, 구약 성경에 보면 나무에 달린 자, 저주를 받은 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나무에 달리셨습니다. 십자가는 나무에 달리셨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생각 속에는, 그들이 생각하고 있는 머릿속에서는 예수님은 저주를 받은 사람이야. 그런데 그 사람이 어떻게 우리의 메시아가 될 수가 있어? 라는 생각이 그들의 마음속에 없을 수 없겠죠. 그러니 그들이 외치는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라는 말은 어쩌면 당연한 이야기일 수 있고요. 그들이 생각하고 있는 그 생각이 정답이라고 생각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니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선택하자니 내가 바보가 되는 상황인 것 같고, 아니 그를 놓아주자니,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자니 그런 죄가 없다고 이야기하는데 정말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이 지금 이들 속에 있었고, 이 베드로는 이 말씀을 통하여서 너희가 그 온전한 뜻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은 거야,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여기에서 우리가 이 베드로의 설교를 통해서 우리가 그렇다면 주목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요, 이 예수 그리스도는요, 이전에도 이미 말씀하고 계신 그 예언하신 하나님임을 우리는 주목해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 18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8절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모든 선지자의 입을 통하여 자기의 그리스도께서 고난받으실 일을 미리 알게 하신 것을 이와 같이 이루셨느니라. 예수 그리스도는 이미 고난받으셨고요, 십자가에 돌아가셨고요, 부활하셔서 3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하늘로 승천하셨습니다. 모든 것을 다 이루셨어요. 그런데 이 모든 일이요, 어떻게 되었냐면 선지자들의 입을 통하여서 이미 말씀하고 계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선지자의 말씀을 통하여서 이미 말씀하고 계셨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를 담고 있냐면요, 이전에 구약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이미 이루어진 상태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이 말씀은요, 다른 것이 아니라요, 하나님의 말씀의 근원이 되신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이루셨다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말씀의 근원이 되신 하나님이 모든 것을 이루고 계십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요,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의 근원 되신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가 고난 가운데 있을 것임을 이미 예언하셨고 이 모든 길을 걸어가신 예수 그리스도가 이미 이루어졌습니다. 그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원하시고 계신 것이 무엇일까요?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우리를 통하여서, 우리가 죄 가운데 있는 우리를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길 원하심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먼저 돌아가야 할 것, 그것이 무엇인가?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로서의 돌아감이 있어야 함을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런 얘기를 많이 하죠. 인격적인 만남을 가져야 합니다. 이런 이야기를 정말 많이 합니다. 이 이야기는요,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인 만남을 가져야 합니다라는 이 의미 속에서는요, 어떤 말이, 어떤 의미를 담고 있냐면요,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 자신이 어떤 성품을 가지고 있는지, 자신이 어떤 존재로 있는지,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는지, 어떤 뜻이 있는지를 내가 너희들에게 모든 것을 알려주고 있으니 내가 너희들과 함께 이것을 같이 나누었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알아갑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것이 하나님이 어떤 성품을 가지고 있고 어떤 존재로 계시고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시고 어떤 뜻을 가지고 계신지 우리가 알아가는 것, 이것이 인격적인 하나님과의 만남을, 하나님과의 그런 교제를 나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것이 오늘 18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은 자신의 뜻을 많은 백성들에게, 많은 성도님들에게 보여주고 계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모든 선지자의 입을 통하여서 자신이 어떤 하나님인지 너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야. 왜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왜 예수 그리스도를 고난 가운데에, 왜 예수 그리스도를 부활의 주님으로 이렇게 보내주셨는지 말씀하고 있는 것은요, 우리가 정말 주목해야 되는 것은요, 그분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거할 수 있기를 원하고 계시기 때문이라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와 만나고 싶어 하십니다. 우리에게 정말 사랑받고 싶어 하고요. 하나님 앞에 영광받고 싶어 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것을 다른 분을 통하여서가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과 우리가 만나기를 원하시고 계신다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모든 선지자의 입을 통하여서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을 정말 보여주시기 위한 그 뜻이 계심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고난받으실 일에 대해서 미리 알게 하시고 그것을 이루고 계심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는 것이 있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그런 성품, 예수 그리스도의 계획, 예수 그리스도의 뜻, 그것이 무엇인지 우리가 깨닫고 그 사랑이 얼마나 큰지를 우리들이 알고 나아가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 있다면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처럼 우리가 읽어나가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깨달아 알 수 있어야 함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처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말씀하고자 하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는요, 우리가 주목해야 될 두 번째는요, 회개하고 죄사함을 받는데 우리는 주목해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 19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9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으라. 이같이 하면 새롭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를 것이라. 우리는요, 여기에서 베드로의 설교에서요, 총 6가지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는데요. 오늘 3장에 나타나고 있는 베드로의 설교를 통해서 첫 번째는요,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우리는 순종해야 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 말씀에 순종하면서 살아가야 됩니다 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요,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은요, 낮아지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영화롭게 되고자 하는 그 뜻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화롭게 하셨습니다 라는 것을 두 번째 설교하셨고요. 세 번째는요, 우리는요, 거룩하고 의로운 일을 거부했습니다 라는 것을 설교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영화롭게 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요, 그 예수 그리스도를 거부했다는 겁니다. 네 번째는요, 많은 사람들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거부함으로 말미암아 빌라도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넘겨주게 되었습니다. 이것을 하고 있고요. 다섯 번째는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실 분이지만 우리는 그분을 죽게 하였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무려 셋, 넷, 다섯 번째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거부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음으로 내몰았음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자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여섯 번째 이야기인데요. 그것이 바로 우리의 죄가 되었고 한 사람 곧 거룩한 이 예수 그리스도를 죽게 하였다는 겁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거부한 일, 그리고 많은 사람들을 예수 그리스도를 빌라도에게 넘겨준 일, 그리고 예수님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실 분이지만 그분을 죽게 한 일이 우리가 우리의 죄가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죽게 한 것이 우리는 죄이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베드로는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너희가 알지 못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을 우리가 알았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지 않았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했기 때문에 이 알지 못하고 지은 죄라 할지라도 모든 것이 다 죄가 된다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이 이야기를요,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장 23절에 보니까요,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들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이방인들에게는 미련한 것이다 말씀하고 있어요. 사도 바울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깨닫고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인지 알았기 때문에 주님의 복음을 전하며 나아갈 수 있지만 이방인 유대인들에게는 어떤 것이에요? 유대인들은 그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내몰았습니다. 알지 못했기 때문에, 구약의 말씀을 깨닫지 못했기 때문에 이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내모는 그런 일이 발생되었다는 거예요. 그들에게 있어서 메시아는요, 정치적이고 군사적인 메시아여야만 안 되었는데 십자가에 못 박으신 저주받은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메시아가 될 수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분이 메시아라고 하니 그들은 꺼리끼는 일이 될 수밖에 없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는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놀라우신 은혜를 베풀어 주고 있다는 것이죠. 그 사람이 바로 누구였습니까? 나면서부터 걷지 못한 사람이었어요. 이 나면서부터 걷지 못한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이 복음을 듣고서 어떻게 되었냐면 16절, 3장 16절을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3장 16절입니다. 시작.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너희가 보고 아는 이 사람을 성하게 하였나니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너희 모든 사람 앞에서 이같이 완전히 낫게 하였으니. 그 이름을 믿었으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으니까 그를 완전히 낫게 하여 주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의 영적인 부분, 죄로 사로잡혀 있는 그 모든 부분까지 그가 모두 완전히 낫게 되었다, 용서함을 받았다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분이 어떤 분인데요? 그분이 어떤 분인가? 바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죄로부터 깨진 관계를 회복시켜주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그분의 이름을 믿는 모든 자에게 완전히 회복되는 그런 은혜가 우리에게 있게 된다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그런 하나님을 주목하여 바라볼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수 그리스도가 오신다는 것을, 그들에게 메시아가 온다는 것을 모르지 않았습니다. 분명히 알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많은 율법을 알고 있었고요. 그들을 위해서 메시아가 올 것이라는 사실을 분명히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정말 많은 지식을 가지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이 예정하신, 하나님이 고난 가운데 오실 그 메시아를 생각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이 말은요, 어떤 의미이냐면요, 예수 그리스도, 아니 그들이 생각하는 메시아는요, 자신이 만들어낸 하나님이어야 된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은요, 정말 많은 사람들이 다 오셔서 정말 백마를 타고 오셔가지고 이스라엘 많은 그 로마에 있는 많은 지배자들을 다 물리치시고요, 왕궁으로 딱 쳐들어가서 그것을 다 점령하시는 그런 하나님이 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들이 생각하는 하나님입니다. 그들이 생각하는 메시아가 이런 하나님이에요. 그래야지만이 모든 것을 다 평화롭게 할 뿐만 아니라 모든 것을 다 완벽하게 다 통치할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이 될 수 있지 않겠냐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각한 메시아입니다. 그런데요, 이런 하나님이 우리가 지금 신앙생활하고 있는 이 땅 가운데서 똑같이 이루어지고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있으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믿고 나아가면 우리의 삶 속에 정말 평탄한 삶이 벌어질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한다는 것이죠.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나의 질병이 모두 회복될 것이고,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나의 모든 삶이 형통하게 될 것이고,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나에게 가지고 있는 어려움이 다 해결될 것이라는 그런 믿음. 이것이 지금 우리가 만들어낸 예수 그리스도 아닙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 가운데 오신 것은 우리가 죄악 가운데 있는 우리들을, 우리가 정말 죄악으로 죽은 우리들을 살리시고자 이 땅 가운데 오셨을 뿐만 아니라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 생명을 주시고자 하신 하나님의 뜻이 계심을 말씀하고자 하는 거예요. 우리는 이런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형통만을 바라보고 있는 그런 모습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것을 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나의 욕심만을 채우고자 하는 우리의 모습이 바로 죄의 모습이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온전하신 하나님을, 온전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지 않고 나의 욕심을 채우기 위한, 나의 만족을 위한 그런 예수 그리스도, 그런 하나님을 만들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는 생각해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있는 죄를 없이 할 수 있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고 우리의 관계를 회복시켜 주시겠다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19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9절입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으라. 이같이 하면 새롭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를 것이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은요, 우리가 우리의 가지고 있는 모든 죄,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를 통하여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서 이루어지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회개한 삶을 살아나가야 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서 나의 욕심을 따라 살아나갔다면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라고 회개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 자리를 채움도 정말 나의 욕심을 위해서 이 자리에 나왔다면 우리는 회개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는 다른 종교와 같이 우리가 공덕을 쌓아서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으로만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음을 우리는 깨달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런 회개하고 돌이킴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새롭게 해주시겠다라는 하나님의 메시지가 이 땅 가운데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요, 왜 감옥에 갇혀 있으면서도 하나님을 찬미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삶을 살 수 있었을까요? 왜 감옥에 있으면서도 정말 찬양이 나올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요, 그에게 고통당함이 자신이 바라고 있는 그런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라 자신에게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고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기 위한 그 뜻이 그에게 있었기 때문에 그에게 정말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그에게 평안이 있고 하나님을 찬미할 수 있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의 삶을 새롭게 되었을 때 사도 바울은요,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이전에 나의 욕심을 따라 살아나갔다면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새로운 인생이 살아나가게 되는 거예요. 나의 욕심을 따라 살아나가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비록 고난이 온다 할지라도, 나에게 어려움이 온다 할지라도 이것이 내가 주님의 복음을 전하는 데에 조금 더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는 새로운 인생이기 때문에 내가 이 모든 복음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다 고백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고 그를 통해서 회개하며 또한 죄사함을 받으면 모든 것이 새날이 되고 새 것이 되고 그리고 모든 것이 새로워짐을 여러분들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요, 우리가 주목해야 할 세 번째는요, 예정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주목하라는 말씀입니다. 18절도 말씀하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모든 선지자의 입을 통해서 말씀하신 것, 그리고 모든 것의 근원이 되신 것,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예정을 통해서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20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0절입니다. 시작. 또 주께서 너희를 위하여 예정하신 그리스도 곧 예수를 보내시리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기 위해서 이전부터 많은 것을 통하여서, 많은 말씀을 통하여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도요, 22절에 모세에게 말하되 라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또한 24절에는 또한 사무엘 때부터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많은 선지자들을 통하여서 우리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실 것을 이미 선언하고 있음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아브라함의 예를 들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예정되심을 이미 선언하였다, 이렇게 선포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요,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기로 작정하셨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세의 예언은요, 18장, 신명기 18장 말씀을 인용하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그의 모든 말을 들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요, 그 말씀을 듣지 않는 자는 어떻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멸망을 받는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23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3절입니다. 누구든지 그 선지자의 말을 듣지 아니하는 자는 백성 중에서 멸망받으리라 하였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내심을 이미 선포되었고 그것을 받아들인 제자들, 그리고 그 이후에 많은 신앙의 믿음의 선진들은요, 그들에게 생명이 있었고 구원을 얻는 그런 놀라운 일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고 그리고 그들을 버린 모든 사람들에게는요, 그들에게는 죽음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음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사무엘 이후에 많은 선지자의 말도요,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켜 말하고 있음을 이야기합니다. 25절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5절입니다. 시작. 너희는 선지자들의 자손이요 또 하나님이 너희 조상과 더불어 세우신 언약의 자손이라. 아브라함에게 이르시기를 땅 위의 모든 족속이 너의 씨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하셨으니. 25절을 통하여서요, 우리에게 말씀하고자 하는 것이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자는 누구라고 이야기하고 있냐면 선지자들의 자손이요 언약의 자손이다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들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 하나님의 약속된 자녀가 되는 그런 놀라운 은혜를 부어주시는 거예요. 우리들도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우리에게 권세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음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이 꼭 유대인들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들에게도 똑같이 적용되는 말씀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정말 하나님과의 관계를 온전히 회복하게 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뜻이 계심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결론적으로 26절 말씀을 통하여 베드로는 설교를 마무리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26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그 종을 세워 복 주시려고 너희에게 먼저 보내사 너희로 하여금 돌이켜 각각 그 악함을 버리게 하셨느니라. 우리에게 하나님이 종을 세워서 복 주시려고 너희에게 먼저 보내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악함을 버리라고요. 우리에게 있는, 우리가 정말 우리가 붙잡고 있는 이 세상의 많은 것들, 정말 무엇을 위해서 이 세상에 있는 많은 것들을 붙잡고 살아나가고 있습니까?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계시는 것은요, 우리가 진정 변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은요, 우리의 악함을 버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선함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이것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일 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의로움에 있음을 우리는 깨달아 알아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정말 이 세상을 살아나가면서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 삶을 살아나가는지 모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정말 힘듭니다. 여러분들도 느끼셨겠지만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전하는 것도 힘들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나아가는 것조차 너무나 힘들어서 우리는 넘어지고 쓰러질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또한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잘 믿으려고 애쓰고 발버둥 치면 칠수록 우리에게는요, 더 어려움이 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것을요, 베드로전서 5장에 보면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 삼킬 자를 찾나니 라고 이야기합니다. 악한 마귀 사탄은요, 우리가 믿음으로 막 나아가려고 하면요, 우리를 무너뜨리려고 정말 발버둥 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려고 발버둥 치고요, 정말 예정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려고 발버둥 치고요, 이렇게 살면 살수록요, 우리는요, 악한 마귀 사탄은 우리를 무너뜨리려고 정말 달려들고 있음을 우리는 보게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의 신앙생활이요, 기도도 안 하고 말씀도 안 읽고 정말 그냥 교회만 왔다 갔다 하는 신앙이 되면 악한 마귀 사탄은 그냥 내버려 둡니다. 스스로 죽을 수 있거든요.
우리는 정말 우리들이 바라봐야 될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정말 우리들이 주목하고 우리가 정말 붙잡아야 될 그것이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깨닫고 우리를 위해서 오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온전히 그분을 위해서 살아나가며 그분의 복음 가운데 온전히 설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항상 우리의 관심은 나에게 있었고 예수님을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분으로만 생각했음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의 지식의 하나님, 내 생각의 하나님이 아니라 진정한 복음이신 하나님으로 살아서 역사하시고 주관하시며 우리와 인격적인 만남을 갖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을 알기에 애쓰며 그분과 진정한 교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악함을 버리게 하여 주시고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당하는 지금의 고난도 넉넉히 이겨 굳건한 믿음 가운데 설 수 있는 우리의 신앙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자,